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강단의 말씀을 통해 인생의 이유와 목적이 발견되어지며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소원을 붙잡고 50년, 100년 너머의 미래를 미리 보며 오늘을 준비하게 하옵소서. 사탄에게 속아 죄를 짓고 영원한 멸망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을 때 구원의 길로 주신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날마다 이 복음의 능력을 누리게 하옵소서. 후대들에게 심겨진 복음의 씨앗에는 하나님의 영원한 작품이 반드시 남겨질 줄 믿으며 하나님의 것인 복음을 가르치고 전달하게 하옵소서. 애굽 400년 노예 생활을 끝낸 피언약의 능력이 얼마나 큰지 후대들에게 알리며 오직 성령만이 세계복음화할 수 있는 능력임을 전달하게 하옵소서. 영원한 새 생명을 주시고 의의 종으로 재창조하신 하나님을 날마다 기억하게 하옵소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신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의 능력을 잊지 않으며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새로운 시작하게 하옵소서. 후대들이 누구를 만나는가에 따라 미래가 달라지기에 만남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고 가장 먼저 하나님과의 만남을 회복하며 후대들에게 성삼위 하나님만이 망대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날마다 구원의 감사를 회복하며 매 순간 그리스도를 고백하게 하시고 사건, 사람, 문제 보는 눈이 달라지며 하나님의 것을 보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